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 코어스타입니다. 자, 간만에 이제 포털 영상을 또찍게 되었는데요. 아마 저번화에서 저기서 떨어진 후에, <웃음> <웃음> 아이고, 저번 저번화에 저기서 떨어진 후에 아마 여기서 끝냈었을, 끝냈었을 거예요. 네, 자, 그럼 유튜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저기 노래는. 추처를다 밝힐 거예요, 나중에. 영상과, 이렇게, 어볼게요 오늘 좀, 목이 안 좋아가지고. 저기. 근데 제가, 여기는 진짜 거의 다 외웠다 고할 만큼, 겁나 많이 했어요. <laughs> <laughs> 전체적인 스토리가 지금 옛날 퍼스온 사이에 돌려 들어온 그런 느낌입니다. 저기 누구죠? 옛날 에프터사이언스 뭐 소금인가 이게 얼음인가 그렇대요 그리고 옛날에는 글라더스 글라더스가 아닌 뭐였지 아무튼 아무, 어떤 사장님이 <laughs> 했었죠 이름이 기억이 안나 이게 아니고요 이거는 저기 1번과 2번 안에 스위치가 있거든요 17회 한 번에 동시에 눌러야 되는데, 포테이건으로 아주 바, 쉽고 빠르게 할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눌러면서, 네.

이 들어가면 죽어요. 자, 할수 있나? 아, <laughs> 못가네요 계단으로 올라가서. 네, 네, 문이 반으면은더문미를느는데 는사이 <목소리나> 중요한 대사가 있는 분에은 노래를 하니까 아, 그러니까 중요한 대사가 있는 편에는 노래를 꼴등별로 고히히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가지고 노래 를렇게할필요고 있고요. 아! 아 그래 케이브촌 원래 초대 에퍼터사이스사장님이예 네, 여기 엘리베이터요엘리베이터 있어요 흠네 네, 저 밑에다가 이태라는 설치도 예, 여기 현실도 왔을 텐데, 이란네요탈없 네, 이태란이가서 여기 이나이태이렇이날아가이 위로 이네 이태란이네. 이태이네이태란이이 젤 터치어 사이언스를 보여주는 것같아요 테이블에서 들어가는 우선 제일 간단한 일단 가지면 옛날 터치어 사이언스의 첫번째 장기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단계 하나만 딱 하고 이제 끝내야 될것같아요 그렇게 시간이 안 지났어도 왠지 제 느낌상으로는 시간이 되게 많이 지난 것처럼 보여요. 목소리가 잘안 들리실 수도 있어요. 노랫 때문에. 두 번째 단점이에요. 자, 첫 번째 단점는 여기 이렇게 젤이 있는데요. 이 젤이 통통 튀는 젤이에요. 파란 채, 그래서 여기서 저기로 올라가고, 여기서, 스토잉, 두번 뛰어서, 여기로 가서, 힘있죠? 이걸 잡고, 다시 여기로 가서, 여기 올려놓고, 아, 시간 되게 괜찮네요. 나할수 있을 것 같은데. 서 이렇게 내려 오신다. 한 번에 묶었어. 이렇게 와서, 이렇게 한 번, 이렇게, 저기. AHH! Hey. 6장 첫번째 영상을 맞춰보도록 하겠는데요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뿅!